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진환입니다. 자, 오늘은 한번 제가 썰을 풀어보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동물들이 많지? 오, 우리 유튜브 보러 왔니? 근데 또, 이 안티팬, 또, 또, 아, 안티팬. 어, 미안. 뭐 어쨌든 하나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있었던 일인데 바로 태권도에서 심사 본 썰. 태권도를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를 거예요. 태권도에서 그 대충 태권도예요. 여기서 대, 여기가 대충 태권도인데, 어, 일단 대, 대충 어허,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어쨌든 대충 여기서 심사관들이 저희가 태권도를 하는 걸 봐요. 탁탁탁 탁탁탁. 어쨌든 그, 그런 거를 심사를 하는데 원래 태권도장에서 안 봐요. 국기원이라는 큰 건물에 국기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원형 경기장 그런, 네, 국기원은 진짜 제대로 된 게 없어요. 여기서 그냥 어 잠깐만, 빨리 스탠드바이. 여기서 다른, 다른 애들이랑 이렇게 같이 하는 건데 겨루기도 하거든요. 겨루기는 뭐냐면 반 그 애들이랑 겨루기를 다 하는 겁니다. 해볼까요? 저는 좀비랑 일 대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발 이걸로 바꾸고. 어, 야, 깜짝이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계획이 없던 놈. 잠깐만요. 니마, 너, 넌 계획이 없던 앤데. 오지 마세요. 아니, 슬라임이 쌍으로. 잠깐만, 살려줘. 안 됐다. Difficulty 간다. 평화로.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씨. 디, difficulty 좋았어. 어, 근데, 어, 근데 체력이? 어, 어제 내, 내 체력. 어, 찬다. 전 좀비랑 한번 일 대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사관. 자, 가자. 아유, 아이, 죽어라. 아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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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많이 까요? 아이, 아이, 잠깐만, 살려주세요. 나, 나, 날먹! 나, 날먹! 살려줘! 아파요! 어? 불에 타, 타 죽으면 내가 의미가 없잖아. 제, 제, 죄송하지. 썬고기로 때려. 썬고기로 때려. 저거, 아! 에! 살려줘요. 잠깐만요. 저, 이거 진행해야 되는 사람인데. 어이, 살려줘요. 아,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이게 진행해야 되는 사람이라고. 좀비짱. 어, 어, 어쨌든 이, 이런 겁니다. 겨루기. 자, 빠르게 <laughs> 크리에이티브로. 자, 어쨌든 이런 건데, 사람이 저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다른 심사 보는 애들도 있, 있는데, 어, 어이, 잠깐만, 이거 치워, 치워. 어, 심사 보는 애들도 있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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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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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허. 어, 에이미? 어, 잠깐만. 어, 에, 에, 에임 논란, 어, 아니. 이렇게 다른 애들도 같이 하는데, 심사관이 나 진짜 뭔가 약간 까탈스러워 보여요. 여, 그, 죄송합니다. 잠깐만. 머리를 이렇게 소환을 해서 이렇게 하고, 심사관이 한 명 있고, 여기 찍는 애가 또 따로 있어요. 이게 여기서 어, 어, 잠깐만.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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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리고 어깨를 포즈를 이렇게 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촬영하는 거를 뭐로 표시해야 되지? 이걸로 표시해야 돼. 어, 이렇게 표시. 어쨌든 이런 걸로 찍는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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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제 또 태권도의 묘미죠. 띠! 태권도를 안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띠에 대한 설명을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띠는 조금 많아요. 와, 뭐 정말 많은데 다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은 띠들이 있습니다. 어, 어 이거 또 뭐가 있지? <laughs> 보라띠. 어, 대충 이런 띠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흰띠. 진짜 가장 기본적인 띠예요. 태권도를 처음 들어오는 사람들이 주어지는 띠. 그리고 노란 띠. 이제 여기서 한번 심-, 승급을 하는 거예요. 이제 품띠만 이렇게 저런 거 여기 이렇게 심사를 보고 다른 거는 그냥 승급이라고 해요. 그리고 초록띠, 다음 승급, 다음 뭐 이렇게 쭉쭉 가는 거예요. 보라띠, 파란띠, 어, 그리고 밤띠. 이건 갈색띠가 아니라 밤띠라 불러요. 밤색이잖아요. 그리고 빨간띠. 이렇게까지가 기본이에요. 내가 잠깐만요, 이거 좀 치울게요. 어, 검은색이 두 개나 있네. 자, 이것도 저건 또 따로 써야 돼서. 자, 이제 이렇게까지가 뭐냐면 바로 여기까지가 유급자예요. 유급자. 아직 그냥 기본이라는 거죠. 이제 여기서 하나가 더 늘어납니다. 기본 빨간 띠에 어, 이거 아닌데? 네가 왜 나왔지? 어, 이것도 치워야지. 띠가 하나 붙여진 바로 이게 품! 바로 품 일이에요. 이게 빨간 띠에 검은 띠 결합. 그리고 한 단계 더 또 성장해서 이거로 품 이예요. 둘러싸였죠? 이제는 어, 이게 더 낫겠다. 이게 바로 품 삼인데 검은 띠라고 불러요. 품 삼, 검은 좀 편하게 불러요. 이 다음부터는 이제 사 품, 오 품, 육 품 이렇게 되는데 제가 보지를 않아가지고. 근데 이게 만 십팔 세 이제 이상이면은 삼 단, 이제 뭐 사 단, 오 단, 육 단, 칠 단, 팔 단 이렇게 불러요. 만 십팔 세 이상이면 그렇게 불러요, 띠를. 이게 띠의 종류예요. 띠가 짱 많죠? 이게 다를 수도 있어요. 뭐 어떤 곳에는 뭐 어딨지? 어. 어떤 곳에는 막 주황띠가 이거 다음에 있을 수도 있고, 어, 어떤 이제 보면은 이게 사품인 걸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제가 다니는 태권도는 그래요. 제가 다니는 태권도의 이름은 에땡스. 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이러면 안 되나? 어쨌든 에땡스입니다. 에땡스. 아이, 저 슬라임 하나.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얘네. 아, 여기 잡아버려야지. 뭐, 어쨌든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무서운 게 뭐냐면, 저희가 먼저 안 해요. 제가 일 품이었는데, 다른 사람이 먼저 해요. 일 품 따는 애들이 먼저 해가지고 진짜 떨려요. 이거 하는 거 보면 제가 여기 사이에, 제가, 제가 여기 사이에 이렇게 있었는데, 저 앞에서 사람을 하는 거 보면, 아, 이게 뭐야? 아, 씨! 이거 하는 거 보면 진짜 떨려요. 그래가지고 정말 무서웠습니다. 뭐, 아, 아무튼 이런 썰이 있었습니다. 뭐, 그랬습니다. 한번 끝내도록 할까요? 여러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